새해가 되어서 많은 분들에게 축복의 문자를 보내기도 하고 또 받기도 합니다. 며칠 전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보낸 문자에 어느 분이 제게 이렇게 답을 주셨습니다. 목사, 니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물론 오타이겠지요. 님을 치면서 그만 이 미음을 딱 빼먹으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랬더니 목사 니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된 겁니다. 뭐 종종 이런 문자 받습니다. 이 연로하신 분들이 치다 보시니까 이렇게 하나 빼놓으셔서 목사 니도 건강하세요, 뭐 이렇게 많이 보내시기도 하는데, 새해가 시작된 지 벌써 오 일째입니다. 지난 사 일 동안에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라는 인사를 몇 번이나 하셨고 또 들으셨는지요. 심지어 우리는 이 인사를 또 한 번 해야 됩니다. 바로 설날이지요. 올해는 이월 중순에 있는 것 같은데 새해가 시작된 지 오십 일 정도 지난 이후에 우리는 또 열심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라고 인사를 수도 없이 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처럼 이렇게 새해를 시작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의 삶과 우리의 가정과 또 우리의 자녀와 교회를 하나님께 맡겨드리면서 이렇게 새벽을 깨우고 하나님께서 주실 은혜와 복을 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한 복을 구하고 계시는지요? 복 많이 받으시라는 인사를 나누시면서 또 들으시면서 여러분들은 어떠한 복을 그렇게 축복하고 또 어떠한 복을 받기를 원하시면서 그러한 인사를 들으시는지요? 오늘 성경은 우리가 사모해야 할 은혜와 복이 무엇인지를 우리 가운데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우리 본문에서 아주 유명한 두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사울왕과 다윗입니다. 그리고 그 모습이 참 대조적입니다. 먼저 본문 십사 절 말씀은 사울에게서 여호와의 영이 떠나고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그를 괴롭게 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선하신 하나님께 어떻게 악한 것이 나오느냐라는 어떤 반문을 일으키는 구절이 아니라 세상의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이 모든 세계가 여호와께로 말미암는다라는 사실을, 즉 하나님께서 온 세상, 그것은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그러한 세계, 육적인 것과 영적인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주권자이심을 강조해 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에게서 마음이 떠나고 뒤돌아선 사울에게 괴로움을 경험하게 하십니다. 이 바로 윗절인 십삼 절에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이 말씀과 대조되는 모습으로 다윗의 영적인 상황과 이 사울왕의 영적인 상황을 비교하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사울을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기로 작정하신 하나님의 손길, 그 일하심이 시작되는 것을 보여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번뇌하게 하였다라는 말씀은 무서워하다, 떨다 등의 의미가 있는 이 히브리어를 번역한 것인데요. 고뇌에 휩싸이게 된 아주 극심한 공포 가운데 잠을 이루지 못하고 불안 가운데 놓여서 두려워하는 그러한 모습을 뜻하고 있습니다. 자기를 왕으로 세우시, 세우려는 사무엘 선지자 앞에서 진보다리 뒤에 숨을 정도로 겸손하고 하나님만을 경외하던 사울왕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어깨에 힘이 들어가기 시작하고 자신에게 주어진 이 자리와 이 권력, 사람들로부터 받게 되는 칭송을 내 힘으로 지키려고 하면서 결국에는 자신의 명예와 위신, 자신의 체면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는 그러한 모습으로 변하게 되었습니다. 교만입니다. 하나님의 자리에 자신이 올라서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아닌 내가 하는 일이라고 여기면서 자신의 어깨에 힘을 주는 것, 여러분 그것이 교만입니다. 그렇게 되니 밤낮 근심하고 염려할 일들, 괴롭게 하는 그러한 일들 뿐입니다. 이래서 걱정이 되고 저래서 염려가 됩니다. 그래서 두렵습니다. 잠을 못 이루게 됩니다. 내 어깨에 힘이 들어가면 내가 무언가 해보려고 몸부림을 치다 보면 번뇌하게 됩니다. 이미 일어난 일에 대한 걱정으로, 또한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들에 대한 걱정으로, 또한 걱정해봐야 별 이득이 없는 일들로 인한 걱정으로 인해 내 마음이 괴롭고 번뇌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자 신하들이 사울에게 그 마음을 안정시킬 수 있는 방법 하나를 제시하지요. 수금을 잘 타는 사람을 통해 그 괴로움을 이길 수 있도록 제안합니다. 뭐 지금으로 말하면 뮤직 테라피, 음악 치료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지요. 이런 음악이 우리에게 주는 위로와 안정이 있습니다. 얼마 전 저희 교회 어느 권사님이 제게, 목사님 전 요즘 참 너무 기쁘고 위로가 되고 행복해요 이렇게 말씀하셔서 전 내심, 아, 교회 주일에 오셔서 또는 새벽마다 말씀 듣고 위로받으시고 행복해 하시는구나 뭐 이렇게 속으로 좋아했습니다. 근데 이어서 하시는 말씀이 요즘 임영웅 노래가 얼마나 좋은지 아침마다 그것을 듣는데 들을 때마다 은혜 받고 위로받아요 그러셨습니다.
이 음악이 우리에게 주는 위로와 평안이 있습니다. 특별히 사울왕 당시에는 이 수금 연주가 악령을 쫓아낸다 믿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 말을 들은 사울이 자신을 위하여 수금을 잘 타는 사람 하나를 데려오라고 명합니다. 사울을 섬기고 있던 한 소년 중 그 한 소년 중 한 사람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본문 십팔 절입니다. 소년 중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을 본즉 수금을 탈 줄 알고 용기와 무용과 구변이 있는 준수, 준수한 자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더이다 하더라. 여러분, 무용은 전쟁에 능한 사람을 의미합니다. 말도 잘합니다. 게다가 외모도 준수하니 잘생겼습니다. 요즘 표현으로는 다윗은 엄친아입니다. 여러분, 엄친아 아시지요? 엄마 친구 아들입니다. 어느 것 하나 부족함 없이 다 잘하는, 이 엄마가 말하는 네 집 아들, 네 집 딸들은 다들 그렇게 얄미울 정도로 모든 것을 다 잘합니다. 착하고 말 잘 듣, 말 잘 듣고 공부도 잘하고 잘생기고 키도 크고 그렇습니다. 은혜가 없는 교회 성도들은 옆교담 이야기만 합니다. 옆교담 아시는지요? 옆에 교회 담임 목사입니다. 하, 누구 교회 담임 목사님은 말씀도 좋고 친절하고 목회도 잘하고 맨날 비교하면서 그런 이야기만 합니다. 여러분 교회 시흥, 여러분 교회인 시흥교회 우리 김형일 목사님이 최고입니다. 제가 와서 담임 목사님 칭찬 안 한다고 했는데 또 안 하고 가면 서운해 하실까 봐 이렇게 살짝 목사님 칭찬 한번 해드리고 갑니다. 준수한 자라. 여러분, 그런데 이는 사울왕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사무엘상 구 장 이 절입니다. 기스에게 아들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사울이요 준수한 소년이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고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만큼 더 컸더라. 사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었다 성경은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외모의 준수함이나 가지고 있었던 그 능력은 다윗이나 사울왕이나 별반 차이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을 사울왕에게 소개하는 이 신하의 말의 핵심은 이러한 외모의 준수함이나 어떠한 능력의 탁월함이 아니었습니다. 제일 마지막 말이 바로 핵심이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더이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 그 신하가 과연 어떻게 이러한 사실을 알았을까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다윗이 사울왕과 같이 그 신하들과 같이 왕궁에 있었던 것도 아니었습니다. 산가들에서 양을 치는 목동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 신하가 그 다윗의 준수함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을까?
물론 당연히 이는 하나님께서 그로 하여금 알게 하신 것입니다. 다윗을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대로 이제 이스라엘 역사의 중심에, 그 이스라엘 중심부인 왕궁으로, 그리고 사울왕 앞에 등장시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역사하셨습니다. 사울이 악령으로 인해 번뇌하게 된 것, 신하들이 수금을 타는 사람을 부르기를 제안하고 있는 것, 그리고 한 신하가 다윗을 떠올리고 사울왕에게 소개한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일하심과 하나님의 간섭하심의 손길입니다. 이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마치 딱 맞는 퍼즐처럼 그 모든 스토리를 이끌어가고 계시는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 그 역사하심 속에 이 모든 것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계획하심 가운데 다윗에 대한 이러한 소문이 아마 다윗의 주변에 있던 사람들에게 전해지고 그 소문이 아마 그 신하에게까지 이르게 되었을 것입니다. 뭐 물론 원래 알고 있었던 인물일 수도 있었겠지요. 뭐 요즘도 정부 고위직 인사 문제로 나라가 가끔 떠들썩할 때가 있지요. 당시에도 신하로서 왕에게 누군가를 추천하면서 확인되고 검증되지 않은 소문만을 가지고 왕에게 한 사람을 소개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어떻게 알게 되었든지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하시는 것을 그가 직접 보고 알게 되었고 그렇게 확신하면서 소개했을지도 모릅니다. 중요한 것은 사람들이 다윗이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이라는 것을 다 알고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것이 다윗과 사울왕과의 결정적인 차이였습니다. 왕궁에 오게 된 다윗을 통해 누리게 된 그 사울의 은혜를 사무엘상 십육 장 이십삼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이를 때에 다윗이 수금을 들고 와서 손으로 탄즉 사울이 상쾌하여 낫고 악령이 그에게서 떠나더라. 사울은 다윗을 통해 괴로움으로부터 상쾌함과 나음을 입게 됩니다. 분명한 것은 사울을 치유한 능력은 결코 다윗이 아름답게 연주한 수금도 또 다윗에게 있었던 용기와 무용과 구변의 준수함에서 나온 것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이는 다윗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기에 그를 통해 나타나게 된 능력, 선한 영향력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믿음의 사람들의 능력이요, 믿음의 사람들이 사모해야지만 되는 은혜와 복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믿음의 사람들은 이렇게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았습니다. 사무엘상 삼 장 십구 절입니다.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하나님께서 사무엘 선지자와 함께 하셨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삼 절입니다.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요셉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보디발 장군의 고백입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팔 절입니다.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말하였노라. 이삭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아비멜렉의 고백입니다. 여호수아 육 장 이십칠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니 여호수아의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여호수아에 대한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게 되었다 성경은 기록합니다. 연세대학교 명예교수이신 김형석 교수님, 천구백이십 년 생이시니 올해 백사 세십니다. 뭐 백이십 년 된 교회 성도님들은 백사 세 정도는 별로 놀라시지도 않으실 것 같은데 우리 시흥교회보다 십육 세나 어리시네요. 백 세가 넘으신 교수님이 잔잔하게 들려주시는 그 삶의 이야기 속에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감동과 도전을 받고 있습니다. 몇 년 전 교수님이 쓰신 인생의 길 믿음이 있어 행복했습니다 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 머릿말을 대신하여 백세를 바라보며 드리는 기도라는 기도문을 쓰셨습니다. 그 기도문의 한 부분입니다. 그리스도의 정신을 사회를 위한 사명으로 여기며 헌신하는 성도들에 의해 기독교는 사회와 역사를 하늘나라로 바꾸어 가고 있습니다. 나는 주변에서 그런 주님의 제자들을 수없이 많이 보면서 지내왔습니다. 나도 그런 성도들의 한 사람으로 인정받고 싶었습니다. 주님께서 백세를 바라보는 오늘까지 함께해 주셨음을 잊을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 오늘까지 함께해 주셨음을 잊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어디 이, 이 고백이 이 교수님 이분만의 고백이겠습니까? 백이십 년을 달려온 시흥교회, 믿음 붙잡고 이 땅을 살아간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 그리고 믿음으로 지금의 오늘을 살아가는 일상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또한 이것이 앞으로 살아갈 우리의 소망이요 우리의 고백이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까지 우리와 함께해 주셨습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리고 앞으로 살아갈 우리의 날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이 하나님의 함께 계심의 은혜가 바로 우리의 삶의 능력입니다. 그 은혜로 우리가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사모해야 할 최고의 복입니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사모하며 또한 그 복을 누릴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함께 하시는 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을까요? 물론 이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주권적 은혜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함께 하심의 은혜를 누린 성경에 기록된 이 믿음의 사람들에게서 발견되어지는 몇 가지의 모습이 있습니다. 먼저 시편 십육 편 팔 절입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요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다윗이 노래한 시편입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요. 다윗은 하나님보다 결코 앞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앞에 모시고 살아가는 자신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도록 겸손히 자리를 내어드리는 삶을 살았습니다. 누군가에게 내 자리, 내 것을 내어주지 않으면 그 사람과 함께 할 수가 없습니다. 부족한 제가 와서 이렇게 말씀을 나누는 것도 이 강단을 내어준, 내어주면서 초청해 주셨기 때문에 와서 함께 말씀을 나눌 수가 있는 겁니다. 초청하고 그 자리를 마련해야지만 내가 누군가와 함께 할 수 있는 겁니다. 그것이 시간이 될 수도 있고 물질이 될 수도 있고 나의 선택과 결정권이 될 수도 있습니다. 내가 인생의 주인이 되고 내가 내 모든 일을 결정하려 하고 내 생각과 경험과 욕심과 내 감정만 앞세우게 되면 주님께서 거하실 자리가 없게 됩니다. 문을 두드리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내가 문을 열고 내 삶 속에 내 일상에 주인됨의 자리를 우리 주님께 내어드릴 때에 우리가 함께 하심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항상 내 앞에 모시며 살아갑니다. 그때 우리가 하나님의 함께 하심의 은혜와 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앞에 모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대로 순종하며 살아가시는, 그래서 함께 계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시편 이십칠 편 사 절입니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시편 백사십삼 편 육 절입니다. 주를 향하여 손을 펴고 내 영혼이 마른 땅같이 주를 사모하나이다. 하나님의 은혜, 거룩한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는 다윗의 노래입니다. 다윗은 날마다 하나님의 임재와 그 은혜를 간절히 사모하면서 예배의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사람들에게 보여주며 살았던 이삭의 삶도 제단을 쌓는 삶이었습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오 절입니다. 이삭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거기 장막을 쳤더니 이삭의 종들이 거기서도 우물을 팠더라. 하나님이 함께하심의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갔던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이 거룩한 단을 쌓는 예배자로 갈급함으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를 사모하며 살아갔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고 말씀과 기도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함께하심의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올 한 해 이 시흥재단의 모든 성도님들이 은혜를 사모하는 예배자로 말씀과 이 기도의 은혜를 갈급함으로 사모하면서 함께 계시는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되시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더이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사모하고 우리가 누릴 최고의 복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세상이 감당할 수 없습니다. 모든 것에서 넉넉히 승리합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복 있는 사람으로 올 한 해 멋지게 승리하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함께 하심의 은혜 가운데 이 세상에서 존귀 여김 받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백이십 년 전에 주께서 세워주신 우리 시흥교회가 하나님의 함께하심의 은혜 가운데 복음의 사명 감당하며 더 큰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아름답고 행복한 교회가 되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새로운 한 해를 허락하여 주시고 주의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이 거룩한 제단에 이 귀한 은혜의 시간들 허락하셔서 새벽마다 하나님 앞에 나와 말씀 듣고 기도하며 영적인 충만함을 누리게 하여 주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거룩한 주의 백성으로 불러주셔서 함께 하심에 하나님의 은혜를 약속하여 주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은혜를 사모하며 이 복을 누리며 이 땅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생의 곤고한 날에도, 인생의 형통한 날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붙잡고 넉넉히 승리하는 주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로운 한 해 달려가는 동안에 수많은 일들을 만나고 수많은 어려움도 만나고 수많은 해결해야 할 문제도 만나게 되지만 그 속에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넉넉히 감당하며 하나님께 주시는 놀라운 믿음의 간증을 써내려가는 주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분들의 가정 위에, 사랑하는 자녀들 위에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어서 평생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사랑하는 자녀손들이 이 어려운 시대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의 능하신 손 붙잡고 존귀 여김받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이 제단을 축복하여 주시어서 거룩한 이 제단에 달려나오는 모든 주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 속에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고, 이 제단을 통하여 하나님의 생명의 샘물이 이 지역사회 온 나라와 열방에 흘러갈 수 있도록 주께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백이십 년 동안의 놀라운 부흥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이 제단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더 큰 영광을 받아주시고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줄 수 있는 거룩한 능력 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워주신 주의 종 가운데 날마다 능력과 성령 충만함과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어서 우리 귀한 목사님이 이곳에서 말씀을 선포할 때마다 모든 성도들의 심령과 골수가 쪼개어지며 그 삶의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종이 이 단에 엎드려 기도할 때마다 성도들의 모든 기도의 제목이 하나님 앞에 응답되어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위로받고 회복함을 누리게 되어지는 능력의 종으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 하나님 앞에 나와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 우리 하나님 알고 계시오니 그 모든 기도 가운데 신실하게 응답하여 주시어서 그 모든 답답함과 괴로움과 염려가 주님의 응답하심으로 말미암아 깨끗하게 나음받고 그 모든 것이 믿음의 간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올 한 해도 또한 이 하루도 하늘의 평강과 은혜 가운데 행복함으로 우리를 지켜주시기를 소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